네, 칠월 이십이일 멤버십 라이브 파트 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의 정서 자체가 확연하게 전환되고 있다는 것을 꽤나 선명하게 느낄 수 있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무려 육만 팔천 달러를 돌파해내는 모멘텀을 확인을 해줬고, 이더리움과 솔라나, 엑스알피 이런 alt 대장들의 흐름 역시 상당히 훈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장 전체가 다시 한번 강세 사이클을 향해서 한 발 더 보폭을 넓히면서 다가서게 되는 것인가, 그런 기대감을 갖게 만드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일단 비트코인의 흐름이 참 반갑게 느껴집니다. 이 바이든 대통령이 대선 후보 중도 사퇴 발표를 하면서 이게 트럼프 당선 기대감을 고조시키는 재료로서 역할을 해주다 보니까 비트코인이 훅 하고 무려 육만 팔천 달러 위로 올라서는 모멘텀을 확인을 해줬습니다. 여기에다가 트럼프의 비트코인 컨퍼런스 내슈빌 연설이 이제 사흘 앞으로 다가왔죠. 그래서 나흘 앞으로 다가왔죠. 사흘 앞인가요? 디 마이너스 포가 맞죠. 예, 새로운 고점을 비트코인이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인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흥미로운 지점으로, 포인트 지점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하루 전보다 사 포인트 빠진 칠십을 기록하면서 탐욕 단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는 여전히 오십오 퍼센트대 중반에 자리를 해주면서 지금은 전형적인 비트코인 시즌이다 라고 바라볼 수 있는 점도 꽤나 선명하게 dominance 자체가 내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 그동안 참 고령 논란, 이 치매 의혹 이런 것들로 과연 이번 레이스를 마무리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부분들, 이런 점들이 참 말이 많았었는데, 최근에 코로나 감염 이후에 아마도 이게 사퇴의 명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었는데, 어, 주말을 거치면서 바이든 대통령이 대선 후보 사퇴 의사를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이 재선에 도전하려고 했지만 후보에서 물러나서 이 남은 임기 동안 대통령의 의무를 다하는 데 집중을 하는 것이 당과 국가의 최선의 이익이라고 믿고 있다. 카말라 부통령이 대선 후보가 되는 것을 전폭적으로 지지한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밝혀버렸습니다. 이 미국의 현직 대통령이 과반 대의원을 확보한 뒤에 이 공식적으로 후보 선출 절차만 남은 상황에서 이런 상태에서 대선, 재선 도전을 포기한 거, 어, 지금 미국 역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그만큼 굉장히 약간 쇼킹한 이슈이기도 하고, 그렇게 어, 대선의 국면, 이 판도 자체가 일주일 전과는 완전히 다르다. 그러니까 더 정확히는 이 트럼프 피격 사건 전후 상황 자체가 완전히 바뀌어 버렸다 라는 점도 다시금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 바이든 사퇴 발표 직후에 비트코인이 육만 육천 달러까지 급락을 했었는데 이후에 매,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육만 팔천 달러 돌파를 해내는 그런 모습까지 잇따라서 포착이 됐습니다. 암호화폐 친화적인 스탠스를 엄청 강조하면서 정치적으로 잘 활용하고 있는 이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 그 기대감이 고조되면서 육만 팔천 달러를 뚫어내는 모멘텀이 발생했다라고 바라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아, 사실 트럼프에 지금 대적할 만한 민주당의 후보가 과연 누가 될 것인가, 이게 되게 말이 많잖아요. 미국 내부에서도 어, 카말라가 가능할까? 아니면 미셸 오바마가 와야 되는 거 아닌가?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카드들이 나오곤 있는데, 사실 누가 나오더라도 트럼프 저격 사건 이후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트럼프가 가지고 있는 어떤 강력한 지지세가 이게 또 뚫어내기가 간단치가 않은 상황이라는 점, 이런 것들, 다시 말해서 암호화폐 친화적인 비트코인 대통령이 등장할 거라는 기대감이 고조가 되면서 육만 팔천 달러를 뚫어내는 힘이 등장한 것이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똑똑하고 업무 퍼포먼스가 훌륭한 사람인 건 맞는데, 뭐 인지도나 인기 측면에서는 뭐 그닥 이라는 어떤 평이 우세하기 때문에 이게 또 치명적인 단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직 미국 사회가, 미국 사회에서 이 흑인 여성 대통령을 받아들인다? 이거 자체가 또 하나의 이슈가 될 수 있고, 아직은 이룰 수 있다. 특히나 이제 어떤 그룹, 특정 그룹에서는 뭐 예를 들면 어, 백인 남성 우월주의를 장착하고 있는 그런 그룹에서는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거든요. 그런 그룹에서 받아들이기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측면에서 봤을 때 아, 카말라 부통령이 트럼프의 적수가 되기에는 객관적으로 봐도 조금 간단치 않겠다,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바이든 입장에서는 부통령인 카말라를 밀어주고 이제 상왕으로서의 어, 재미를 보려고 퇴임 이후에 뭐 그런 생각을 카드에 대해서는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지금 워낙 판세 자체가 좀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어쨌든 우리 입장에서는 어, 트럼프가 당선됐을 때 수혜주가 뭐가 될 것인가 라는 것을 집중적으로 바라봐야 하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비트코인 암호화폐는 수혜주다, 트럼프 수혜 종목이다, 이렇게 지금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만 방점을 찍는다라면 다행인 상황이다, 뭐 그렇게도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우리나라 측면이라든가 트럼프 당선 이후에는 정말 시끌시끌할 수 있거든요. 특히 이제 주한미군이 미군이 주둔해 있는, 주둔해 있는 국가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주한미군 방위비 이슈가 또 분담금 이슈가 불거질 가능성도 높고, 여러 면에서 사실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미국 자국 중심주의가 강화될 거라서 골치 아파질 상황이 많이 벌어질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순화시켜서 암호화폐 투자자 입장에서는 트럼프가 당선돼야지 내 지갑이 안정화될 수 있다, 뭐 이렇게 조금 단순화시켜서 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좀 오해는 없으셨으면 하는 마음에 어, 부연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비트코인에 대한 어떤 기대감 역시 커지고 있는 거죠. 지금은 반감기 이후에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어리버리 치다가 갈다, 어리버리 치다가 이제 갈대. 와, 이십오만 달러? 엄청 큰 숫자긴 하죠. 그런데 어리버리 치다가 이제는 드디어 갈 때가 됐다 라는 점을 아, 선명하게 보여주는 차트인데, 이슈적으로도 요럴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을 키우고 있다라는 거 상당히 흥미롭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티트레이더 앨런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 일간 차트를 통해서 보면 bull flag를 예쁘게 돌파한 이후에 지금 bull pennant, 강세 페넌트가 형성이 되고 있어서 올라서면 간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여기서 올라서면 간다라고 됐을 때는 전고 돌파에 대한 기대감으로 해석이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여러모로 의미 있는 상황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서 하는 얘기, 어, 두 차트 모두 현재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상승 추세를 보여주는 모멘텀을 확인해 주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알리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 중요한 지지선 육만 육천이백오십 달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유지가 된다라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런데 지금 이번에 주간 종가가 육만 팔천 달러 위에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이번 한 주 더군다나 여러 가지 긍정적인 재료들이 깔려있는, 예고되어 있는 그런 주간이다 보니까 여러모로 더 관심을 높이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어쩌면 아마도 어쩌면 전고 돌파에 대한 기대감까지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젤라의 경우에는 지금까지 이번 강세장 쉽지 않았다. 하지만 아직 잘 버티고 있다라면 앞으로 몇 달 안에 반드시 수익화를 해라. 이제 보상을 받아야 할 때가 다가오고 있다. 간단치 않았다. 빵빵빵빵. 간단치 않았죠. 올라가는가 싶으면 꼬라박고, 올라가는가 싶으면 꼬라박고, 이런 것들이 반복되는 이 강세장. 강세장이지만 쉽지 않다라는 거. 이게 참 어렵죠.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역시나 멘탈 케어더라. 그래서 우리가 사실 이렇게 매일같이 같이 이슈를 체크하고 리서치를 하는 것은 어쩌면 어떤 이슈 대응이라기보다 멘탈 케어의 이 마음의 힘, 이런 걸 더 키우기 위한 목적이 더 중요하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이 차트를 보면서 조금 살짝 들었습니다.
어, 크립토 타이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월간 차트거든요. 비트코인은 모든 것이 지금 계획대로 진행이 되고 있다. 역사적으로 십삼 개월 동안 하락 추세를 보인 뒤에 삼십오 개월 동안 상승 추세를 보였다. 과연 이번에는 다를까? 약세장 십삼 개월, 강세장 삼십오 개월, 약세장 십삼 개월, 강세장 삼십오 개월, 약세장 역시나 십삼 개월 보였는데 이번에 그럼 삼십오 개월 동안 가는 건가? 이렇게 되면 내년 십이월이 되는 건데, 아, 참 궁금합니다. 어떤 모습들이 펼쳐지게 될지. 마이클 반데포페의 경우에는 비트코인은 패턴을 반복하고 있다. 몇 달 동안 통합되고 있고 이를 통해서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안에 새로운 큰 상승은 불가피하다. 이 기간 동안 얼마나 더 가격이 높아질지에 대해서 사람들은 과소평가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적어도 과소평가하고 있지 않다라는 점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재밌죠. 미국 대선 이후에는 항상 비트코인이 폭등했다라는 거예요. <laughs> 이천십이 년도에 오바마 때도 폭등, 어, 이천십육 년 트럼프 당선 이후에도 폭등, 이천이십 년 바이든 당선 이후에도 폭등, 이번에 이 지점이 되겠죠. 십일월 폭등. 아, 재밌을 것 같아요. 뭐 십사만 달러, 뭐 이십만 달러 얼마가 될지 모르겠지만 어, 십만 달러 언저리는 충분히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벌써 육만 팔천 달러까지 올라선 이 상황. 지난주에 오만 삼천 달러였잖아요. 사실 지난주에 이제 오만 삼천 달러 때 패닉 셀 하신 분들이 지금 마음이 잘 안 좋을 거고, 오만 삼천 달러 때 이제 buy the dip을 하신 분들이 지금 오늘 아침 기분이 엄청 좋으시겠죠. 그래서 암호화폐 시장이 변동성에 놀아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 것인가 라는 지점을 또 한 번 더 생각을 하게 만든 그런 한 주가 아니었나 싶기도 합니다. 진짜 이번 주는 결전의 한 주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 이제 주말로 가면 어, 비트코인 컨퍼런스 트럼프의 내슈빌 연설이 칠월 이십칠일 오후 두 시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칠월 이십팔일 새벽 세 시예요. 그러니까 다가오는 일요일 새벽 세 시가 될 겁니다. 어, 트럼프의 멘트 여부에 따라서 이번 다가오는 주말이 엄청난 변동성을 위쪽으로 보일 가능성도 생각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최대 규모 비트코인 이벤트에 트럼프가 참석을 하면서 과연 어떤 멘트를 통해서 표심을 자극할까? 특히 죽다가 살아난 입장에서 지금 칼을 갈고 있는데 어느 정도 수준으로, 원래 또 과격한 양반이잖아요. 말도 과격하고 행동도 과격하고 말이 먼저 앞설 때도 있고 행동이 먼저 앞설 때도 있고 되게 복잡한 인간이긴 한 건데 트럼프 자체가. 그런데 과연 어떤 흐름을 보여주게 될 것인가? 뭐 이런 부분들도 상당한 기대 포인트로 작용할 그런, 아, 그런 한 주가 될 가능성이 아주 많이 매우 무척 높다. 뭐 이렇게도 정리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뭐 다른 거 필요 없고 비트코인 전략자산, 전략준비자산 이런 키워드 하나만 나와주면 게임 끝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사실 이게 간단한 이슈는 아니거든요. 전략준비자산으로 실제 비트코인이 핸들링이 될지 트럼프 당선 이후에도 가능할지 그건 좀 다른 문제인데 트럼프 같은 사람은 지금 충분히 이거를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활용하겠다라고 멘트를 날리면서 암호화폐 투자자들의 투심을 표심으로 연결시켜서 대통령에 당선되겠다라는 어떤 정치적인 활용의 도구로서 활용할 만한 어떤 의지나 능력은 충분히 있는 사람인 거잖아요. 뭐 지금 물불 안 가리고 있으니까 제이미 다이먼 재무장관 가능성이 나오고 있고 지금 블랙록의 래리 핑크가 재무장관 가능성이 있다라는 뭐 이런 루머까지 나오고 있는데 월가의 손까지 꽉 잡고 어떻게 해서든지 당선이 되겠다라는 지금 칼을 갈고 있는데 이 와중에 죽다 살아난 거잖아요. 죽을 뻔했었고 지금 이게 상황 자체가 간단치가 않아요. 그래서 트럼프 입장에서는 말인지 똥인지 모를 멘트를 막 내, 내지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제 개인적인 <laughs> 생각에는. 그래서 비트코인을 미국 경제의 전략적인 준비 자산으로 도입을 하겠다라는 정도의 멘트 내지는 이와 유사한 어느 정도의 긍정적이고 전폭적인 멘트가 나와준다라면 우리가 상당히 긍정적인 상황도 경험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을 안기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일론 머스크가 X, 트위터 X의 프로필 사진에 레이저, 레이저 아이를 갖다 박았습니다. 이건 비트코인에 대한 지지를 의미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를 공개 지지로, 공개 지지하기로 난 뒤에 이게 또 벌어진 일이라서 아, 테슬라에서도 뭔가 벌어질 수가 있겠구나라는 기대감, 다시 말해서 막 그런 상상인 거죠. 예를 들면 지금 루머 중에 하나가 이번에 트럼프가 내슈빌에서 연설을 할 때 일론 머스크가 동행할 거라는 루머, 만약에 그게 사실이고 일론 머스크까지 한마디를 했을 때 어, 자기도 비트코인을 지지하고 트럼, 아니, 테슬라를 통해서 비트코인 결제를 재개하는 것도 적극적으로 검토하겠다, 뭐 이런 식의 <laughs> 멘트가 나와주면 또 한번 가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모로 뭐 사실 이건 루머 수준이에요. 근데 일론 머스크가 또 프로필 사진에 이렇게 비트코인 지지를 선명하게 보여주는 걸로 바꾸다 보니까 상당히 재미있는 상황이 또 펼쳐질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을 또 안기고 있습니다.